오늘의 본문 말씀은 민수기 이십 장 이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말씀 제목은 모세의 실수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입니다. 오늘의 요절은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민수기 이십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축복의 땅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물 부족으로 인해 가데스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다투었습니다. 이때 모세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하고 실수함으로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하게 되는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모세의 실수에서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모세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하고 백성들 앞에서 화를 내었습니다. 모세는 온유함으로 알려진 사람이었지만 마지막 순간에 분노를 참지 못하고 그것을 백성들에게 드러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일을 수행할 때 분노가 거룩함을 가리는 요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둘째, 모세는 분노로 인해 하나님의 지시를 따르지 않고 자신의 판단대로 행동했습니다. 하나님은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도록 하셨지만 모세는 분노에 휩싸여 반석을 두 번이나 치며 물을 내었습니다. 이로 인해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을 꾸짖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의 방법과 뜻을 따르지 않고 자신의 판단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 불신앙의 죄이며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셋째, 모세와 아론은 자신들의 이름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이름을 가렸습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해 이 반석에서 물을 내라라는 말은 마치 자신들이 기적을 행하는 것처럼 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못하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우리는 아무리 위대한 일을 하더라도 그 영광을 우리 자신에게 돌리지 않고 우리에게 능력을 주신 하나님께 돌려야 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모세의 실수를 통해 깊이 반성하고 같은 실수를 범하고 있지는 않은지 깊이 생각해 봅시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에게 있을지어다. 아멘.